지난해 반값 교복비 지원에 이어 올해부터는 중고교 신입생들에게 이십오만 원의 교복비가 지원됩니다. 학부모들의 부담은 크게 줄었는데 교복을 공급하는 업계의 걱정은 커졌는데요. 어, 저가 출혈 경쟁이 심화되고 교복을 제작할 수 있는 기간도 짧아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현동 기자입니다.
노옥희 울산교육감과 송철호 울산시장의 대표 공약 가운데 하나인 무상교복 사업. 올해부터 중고교에 입학하는 신입생 이만 이천여 명에게 동하복 교복비 기준 이십오만 원이 지원됩니다. 여기에 필요한 예산 오십육억 원은 울산시 교육청이 육십 퍼센트, 울산시 삼십 퍼센트, 구.군이 십 퍼센트를 분담하게 됩니다. 문제는 교복비 지원 금액입니다. 무상교복 정책을 시행하고 있는 전국 열두 개 시도 가운데 울산의 지원 금액이 가장 낮습니다.
지금도 교복 그 지원되는 건 좋지만 타 지역처럼 똑같이 동일하게 지원을 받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여기에 학교 교복 공동구매로 최저가 낙찰제가 진행되면서 저가 경쟁이 심화하고 있습니다.
이십오만 원 지원 같으면 거의 우리 출고가에 가까운 그런 금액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리점들은 아마 도산 위기에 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경쟁사들의 어떤 그 과다 경쟁을 인해가.
중고교 신입생들의 학교 배정 시기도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울산의 경우 학교 배정 발표가 일월 말에 이뤄지고 예비 소집은 이월 초순에 잡혀 있어 신학기 전에 교복을 만들 수 있는 시간이 촉박한 실정입니다.
배정 발표가 전국에서 가장 늦은 편입니다. 늦은 편에 속하다 보니까 너무 짧은 시기 안에 이 학생, 학생들의 교복을 다 맞춰야 된다는 게 가장 큰 어려움이죠.
강남 강북교육지원청도 이러한 문제를 인식하고 있는 상황. 교복업체들의 어려움을 고려해 학교장들과 예비 소집 일정을 조율해 보겠다고 밝혔습니다.
예비 소집일이 좀 문제인데 발표하고 뭐 최단 기간 내 예비 소집해도 되는지 중학교 교장 교감선생님한테 한번 협조를 한번 구해보고 가능하면 우리도 반영해주는 게 좋죠.
전국에서 가장 낮은 교복비 지원에 저가 경쟁 출혈까지 더해지면서 지역 교복업계의 어려움이 커지고 있습니다. JCN뉴스 이현동입니다.